안녕하세요. 아름다운 호텔 호텔왕 주 실장입니다. 이번 소개할 모델은 경남 남해 창선면에 위치한 리모델링 일 년차 깔끔한 시설과 야외 수영장, 루프탑 바비큐 시설을 갖춘 리조트급 모텔 매매 물건입니다. 경남 삼천포항과 가까이 위치한 남해 창선면에 위치한 모텔 매매 물건으로 이천이십사 년 올 리모델링하여 그랜드 오픈한 호텔 리조트급 모텔 매매 물건입니다. 열네 개의 객실은 새로 리모델링되어 최상의 컨디션으로 장사가 가능합니다. 토지 면적입니다. 전객실 ocean view입니다. 전체 객실 수는 이십일 실이며 전 객실이 바다를 바라보게 되어 영구적 바다 조망이 가능한 ocean view입니다. 부대 시설로는 야외 바비큐장과 야외 수영장을 비롯하여 숙박 고객이 이용할 수 있는 휴식 공간과 조식 공간, 셀프 세탁실, 셀프 주방, 헬스장, 루프탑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남해는 천혜의 자연을 가진 아름다운 섬으로 알려져 있으며 가족 커플 여행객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. 본 매물의 경우 리조트형 모텔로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위치적인 특성과 객실 내 바다, 영구 조망, 루프탑, 야외 수영장 등 리조트에서 즐길 수 있는 시설을 갖추고 있는 매물입니다.